에스엔에스에 데이식이, 데이식스를 검색을 하면요, 남친짤이라는 게 이제 유명해요.
우와.
아.
그러니까 현실에 절대 없는
그래요? 어디에 있는 거지?
저희가요?
이게 남친짤이 요즘에 막 이렇게 막, 막 대놓고 막, 막 하트를 날린다던가 이런 거 말고 그냥
어.
어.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는
아.
아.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이
아.
어, 너무 좋게 봐주시는 것 같은데요?
요즘에 이제 남친짤인데, 아, 데이식스 이런 거 잘 찍습니다. <laughs> 나는 네, 데이식스 최고의 셀카 요정 누굽니까?
꾸미고 찍은 것 같은데 저희.
제가 여기 사진들이 다 와 있어요.
네.
음,
아.
셀카 요정.
예, 지금 셀카 요정.
원필이 형. 예.
아, 원필 씨.
오, 원필이요?
예.
필이.
오, 그래요?
많이 올리죠.
아, 아, 아.
아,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저는 제이 씨.
아, 자, 성진 씨는, 어, 제이
아, 어,
아, 그래요?
씨.
그래?
예.
저는
아, 나 영,
잘 찍.
영케이씨요.
아, 저, 제이는 또 영케이를
영케이.
진짜.
그럼 저는 동훈 씨로 하겠습니다.
지목하고, 아,
어?
<laughs> 주고받는?
어, 주고받았어요.
어,
그럼
아, 재영이
훈훈하다.
넌 나 해야지.
형도 잘 찍네요. 그래, 성진이 형 해, 해요.
야.
아, 지금 서로,
성진이 해.
아, 제가 거짓말은 잘 못해가지고.
어, 분배를 어느 정도는 잘 나-, 나눴어요.
<laughs>
네. 아, 지금, 그러면 약간, 저는 이런 거 잘 안 하긴 하는데, 지금 미니로 보이는 라디오 지금 많이 보고 계시거든요. 사실은 뭐 어떤 분은 대놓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어떤 분은 정말 회사에서 몰래
네.
아,
네.
그 테이블 위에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키보드 치는 척 하면서 밑에서 볼 수 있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셀카샷 한 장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
셀카샷.
와.
셀카샷?
아, 셀카샷.
남친짤.
셀카샷을 어떻게 해요?
남친짤. 예.
한번 해볼래.
아, 지금
몰라.
아.
웬일입니까? 예, 저 원샷, 원샷으로.
어떻게 해요?
나, 나야?
예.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예, 거의 멘트의 지존.
한번 가보세요.
예, 원필부터 갑니다.
아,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냥, 그냥 여자친구랑 영상통화하듯이.
한번.
아.
예, 예. 아우, 서. 자, 자, 갑니다. 자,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 끝이에요?
아, 이게 이거예요? 아, 이거예요?
아, 됐어요.
아, 끝이야?
됐어요. 예, 예.
아, 진짜요?
됐어요.
아, 이거, 야, 이거 어렵네.
이거면 충분히 많은 팬분들이 짤을 올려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킥 하고 하면 돼요.
키.
부끄럼쟁이 남친 짤.
아, 진짜 부끄러운데. 아, 진짜
와.
그러니까 사귀자 말한 지 이틀째.
부끄러워. 아, 아, 부끄러운데?
예. 자, 이번,
은근 부담되는데?
어, 부끄러워.
자, 성진 씨 갑니다. 자, 영상통화요. 자, 갑니다.
아우!
됐어! 됐어!
아! 너무 싫어요.
자, 됐어요. 됐어요.
어, 너무 싫어.
됐어요.
어렵다 이거.
<laughs> 자, 됐습니다. 예. 자, 이제
재영이 형.
야.
우리 제이 씨. 제이 씨가요.
기대할게요, 재영이 형.
예.
아, 머리가.
어.
괜찮아요?
아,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요. 됐어요. 예. 자, 자, 영케이.
머리가 지금.
자, 영케이 갑니다.
어,
오케이, 갑니다.
아,
자, 갑니다.
이렇게, 어, 기대할게요.
잘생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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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뭐,
어, 이건
V를.
거의 뭐, 프로네요.
노림수다.
어, V를 하고.
예, 이건 피아로예요. 예.
피아노.
자, 이건 피아로예요. 자, 도훈 씨.
아, B 앞으로.
갑니다.
에이.
어, 귀엽네.
아, 이제.
자.
음, 그래.
나 수영 봐봐.
갑니다.
아, 네, 됐어요. 됐어요.
<laughs>
자, 자, 됐어요.
<laughs> 아, 여기서.
예. 어, 수영.
와, 수영, 어, 장난 아닌데?
예, 예. 아, 지금 난리 났습니다. 예, 지금.